먼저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하신 내빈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릴 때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세종특별자치시 이춘희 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세종특별자치시 갑지역구의 홍성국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세종특별자치시 의회 이태환 의장님 자리하셨습니다. 세종특별자치시 교육청 최교진 교육감님을 대신해 이승표 교육정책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국회도서관 현진권 도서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어서 세종특별자치시 의회 유철규 행정복지위원장님, 박성수 교육안전위원장님, 네, 감사합니다. 네, 이영재 의원님, 손인수 의원님, 최평성 의원님, 박용희 의원님 자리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강준영 국회의원의 임의 사모님이신 이영희님 어디 계신가요? 네, 귀한 걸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어젯밤에 잠도 제대로 못 잤습니다. 이렇게 찾아주신 내빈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냥 농담처럼 한마디 하겠습니다. 앞이 캄캄합니다. <laughs> 너무 좋은 날이고요. 너무 감사한 날입니다. 하늘도 이렇게 개관을 기념해서 축복해 주는 것 같습니다. 날씨도 너무 좋고 너무 감사합니다. 참 저희 시각장애인들과 또 제가 너무 오래 기다리던 점자도서관이 드디어 문을 열게 됐습니다. 시장님이 직접 공약으로 약속해 주시고 이렇게 빨리 완성해 주시고 진짜 어떻게 뭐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그 보람동 공약으로 약속해 주시고 보람동 종합복지센터가 지어지면서 또 장애인 5개년 계획이 수립되면서 일이 잘 진행됐고 드디어 오랜 기다림 끝에 이렇게 문을 열게 되어서 너무 감사드리고, 더군다나 그 세종이라는 우리 도시에 한글로 테마를 삼아서 만든 이 보람동 종합복지센터에 점자도서관이 들어선다는 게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말하기 시작하면 오늘 하루 종일 말해도 안 끝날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이 자리에 찾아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이곳이 시각장애인들과 독서에 어려움이 있는 모든 분들에게 진짜 지식, 정보, 문화의 중심지가 되고 지역사회와 소통하고 연결되는 중심지가 되겠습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감사드립니다. 환영합니다.
예, 이준범 관장님 축하드립니다. 또 시각장애인 여러분들께 세종점자도서관이라는 제가 오래전에 한 약속 드디어 지킬 수 있게 돼서 저 또한 다행스럽게 생각하고 또 매우 기쁩니다. 제가 전에 아주 좀 감명 깊게 읽었던 책 중에 이청준 작가, 돌아가셨죠. 이청준 작가의 낮은 데로 임하소서라는 책을 읽었던 기억이 납니다. 좀 오래돼서 줄거리 전체가 기억은 나진 않지만, 그러니까 시각장애라는 게 태어나면서부터 갖는 경우도 있지만 살다가 시각장애를 갖게 되는 경우도 있는데, 그 과정을 쭉 이렇게 장편 소설이니까 아주 상세하게 묘사를 해놨던, 그래서 정말 시각장애인들이 얼마나 큰 어려움을 겪고 생활하는지 하는 것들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시각장애인들 입장에서 보면은 아까 이준범 관장님 정말 말씀을 다 잊지 못할 정도로 감격에 겨워하실 정도로 정말 꼭 필요한 시설이고, 드디어 이 시설 우리 시에서도 갖추게 되어서 참으로 다행이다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 도시를 처음에 계획할 때 소위 이제 배리어 프리 도시로 만들자 하는 그런 목표를 세웠었습니다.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좀 차별 없이 잘 지낼 수 있는 도시를 어떻게 만들 것인가 하는 그런 고민인데요. 그러니까 장애인들이 불편을 겪지 않을 정도로 시설을 만든다면은, 그런 환경을 만든다면은 비장애인은 더 말할 것 없이 불편을 겪지 않아도 되는 거죠. 그래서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이런저런 불편을 겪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시설도 만들고 그런 환경을 만드는데 저희가 정말 노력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제가 장애인들을 위한 여러 가지 이제 대책들도 만들고 예산도 투입하고 있습니다만, 그리고 실제로 장애인 종합 5개년 계획도 만들고 예산도 매년 굉장히 빠른 속도로 많이 늘려왔습니다. 제가 처음 우리 시 예산을 처음 봤을 때 그때 2014년 예산 보니까 장애인 예산이 109억밖에 안 됐었는데 정말 작년 이제 금년도 예산 보면 거의 400억 가까이 됐거든요. 그래서 예산을 나름대로 좀 많이 늘리고 또 여러 가지 대책을 세우고 그러긴 합니다만 우리 장애인들 입장에서 보면은 늘 부족하고 아쉬운 부분들이 많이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단순히 정책과 예산뿐만 아니라 우리 이제 사회 환경 자체도 우리 장애인들께서 편하게 살아가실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 수 있도록 함께 노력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말씀드리고, 오늘 점자 도서관을 통해서 우리 시각장애인들이 그동안에 정말 목마르게 생각해왔던 여러 가지 정보의 습득에 대한 그런 장애가 해소되고 우리 시각장애인들이 좀 더 좀 행복하게 사실 수 있는 그런 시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진범 관장님 논의를 여러 번 했었는데 오늘 드디어 오픈하게 돼서 정말 축하드리고요. 좀 더 일찍 했었어야 되는데 어찌됐건 다른 지역에 비해서 세종에서 시장님의 큰 관심으로 이런 점자도서관을 먼저 만들게 된 데 있어서 감사드리고요. 특히 또 국회 도서관에서 오픈과 동시에 현진권 도서관장님께서 이 책을 기증을 해주셔갖고 정말 의미가 더 큰 것 같습니다. 이번에 이제 국회가 내려올 때 국회 도서관도 내려오게 되면은 거기에 점자 도서관을 더 크게 짓도록 좀 영향력을 행사해 주십시오. 그러면은 여기도 있고 국회 부지에도 있고 그렇지 않을까라는 생각합니다. 세종이 우리 장애우들이 앞으로 살아가는데 가장 편리하고 차별받지 않는 그런 도시가 됐으면 좋겠고, 지금까지 세종에서 제가 국회의원 된 다음에 한 행사 중에서도 시의원님들이 거의 다 오셨어요. 그만큼 관심이 많다라는 거니까 오늘부로 또 세종이 또 한번 발전하는 계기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세종시의 의장 이태환입니다. 오늘은 점자도서관이 개관하는 뜻깊은 날이기도 하고 어제는 송암 곽수동 선생님께서 시각장애인을 위해 한글 점자를 만들어 반포한 날을 기념하는 점자의 날이기도 했습니다. 오늘 점자도서관 개관으로 정보 접근에서 소외되어 왔던 시각장애인들이 다양한 서비스를 통해 비장애인과 같은 것을 공유하며 꿈을 키워나갔으면 하는 바람을 갖습니다. 이곳이 시각장애인들이 단순히 책과 만나는 도서관을 넘어 우리 시 1200여 시각장애인들과 비장애인들이 서로 교류와 소통하며 이해를 넓히는 공간으로 발전하기를 기대합니다. 우리 의회에서도 점자도서관의 발전은 물론 시각장애인들의 복지와 권리 증진을 위해서도 더 힘쓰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눈이 어둡다고 해서 마음까지 어두워서는 안 된다는 송암 박수동 선생의 말처럼 세종점자도서관이 우리 시 1200여 시각장애인의 마음을 밝게 비춰주는 곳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다시 한번 세종점자도서관 개관을 축하드리며 이주번 관장님을 비롯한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운을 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국회 도서관이 지금 현재 한 700만 권의 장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들하고 같이 협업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는 도서관이 전국에 한 5,500개 정도 되고 있습니다. 5,500여 개의 도서관이 돼 있기 때문에 사실 관장으로서 모든 정보를 가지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여기 와서 딱 느낀 것이, 국회 도서관이 해야 되는 지역 간의 격차를 해소할 수 있는 가장 적소의 도서관이 바로 이 세종점자도서관이지 않나 하는 것을 확연히 느꼈습니다. 세종시 전국적으로 유명한 특화된 도시입니다. 이제 문화적으로 한 단계 앞서기 위해서는 이런 정보와 지식을 발판으로 해서 좀 더 나은 문화도시로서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국회 도서관에서 오늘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500여 권 저희들이 기부를 하는데요. 이걸 시발점으로 해서 앞으로 좀 더 발전하는, 그리고 세종시의 문화에 이런 온기를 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앞으로 이번 방문을 출발해서 앞으로 계속적으로 저희 국회 도서관에서 세종점자도서관이 더 발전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돕도록 하겠습니다.